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엉클케빈입니다. 빵! 제가 이제 이번에 준비했던 무시동히터 그 성능 테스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요게 이제 그 어제 저녁에 밤 10시 17분 정도에 이제 저희 부팀장님이 오늘 숙소에서 이제 어제 숙소에서 잠을 자서 제가 야 이거 배터리가 12시간 이상 가야 되니까 우리가 꼭 테스트를 해야겠다 그래서 지금 돌아왔는데 현재 시간 9시 39분 보이니? 9시 30분까지 얘가 지금 돌고 있고, 그 말은 뭐냐, 거의 이제 한 11시간 이상 지금 현재 작동을 하고 있는 거고, 저는 이제 12시간이 목표였는데 이렇게 된 이상 배터리가 그냥 방전될 때까지 그때까지 냅두도록 하겠습니다. 기름도 어저께 거의 이제 한 3분의 2 이상 채웠는데 아직도 보면은 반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11시간 넘게 했는데도 뭐 한 연료 반도 안 쓰니까 20시간 이상은 진짜 무조건 쓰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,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무시동히터, 제가 이제 영상 올리고 났더니 무시동히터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렇게 배터리 지금 보조 배터리만 이렇게 연결해주고 경유만 연결해주면, 아니지, 경유를 넣어주면 이렇게 이동할 때 쉽게, 안 꺼졌다. <laughs> 요렇게 쉽게 이동할 수 있는, 텐트에서 썼다가 차로 이동했다가 아니면 이제 애들 춥다 그러면 추운데 이렇게 옮겨서 딱 이렇게 옮길 수 있는 이동이 편리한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기성품이 아니에요. 그냥 필요하신 거에 맡겨서 이 전원선도 바꾸셔야 되고 설치하는 것도 바꾸셔야 되고, 이 배터리도 예를 들어 저 같으면 예를 들어 좀 전에 떨어졌잖아요. 저 같으면은 편하게 쓰려면 여기다가 벨크로 암놈 하나 붙이고 여기다가 벨크로 순놈 붙여갖고 딱 이렇게 붙이시면 그 그대로 고정이 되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응용해서 쉽게 탈부착이 되도록 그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. 보시면 여기 뜨거운 바람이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. 어떻게 표현하지? 또 이렇게 개털 같은 거 보세요 여러분. 한 번만 보여드립니다. 그렇죠? 자, 지금 뜨거운 바람이 여기서 엄청 따뜻하게. 손 넣어봐, 손 넣어봐. 따뜻하지? 이런 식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한테 얘기 드리면서 말씀드린 순간 지금 9시 41분 지나고 있습니다. 요거 이따 점심시간까지 돌면 무조건 배터리 성능은 테스트, 배터리 성능 테스트는 마무리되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다음 영상은 오늘 또 오후에 한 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